네, 지금까지 내용 한성희 기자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제 내란 특검팀이 윤 전 대통령을 구속한 만큼 뭐 수사에 속도를 더 낼 걸로 보이는데 어떤 부분에 집중할 걸로 예상됩니까?
네, 특검은 일단 이십 일 이내에 이번 구속영장에 적용된 혐의들에 대해서는 수사를 마무리하고 기소해야 합니다. 이후 수사해야 할 혐의 가운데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. 외환죄와 국회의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한 혐의입니다. 문제는 두 가지 모두 앞서 기소된 내란 혐의보다는 수사하기가 어렵다, 그러니까 까다롭다는 점입니다.
왜 그런지 좀 하나씩 나눠서 볼게요. 먼저 방금 얘기한 외환 혐의, 여기에서 수사가 좀 만만치 않은 이유는 왜 그런 겁니까?
예, 우선 외환 혐의의 경우 특검법에는 무인기 침투 등의 방법으로 북한의 공격을 유도한 혐의와 이를 통한 비상계엄 선포로 내란 또는 군사 반란을 일으킨 혐의가 수사 대상으로 규정돼 있습니다. 이 혐의에 적용되는 외환 유치죄는 외국과 공모해서 전투 행위를 벌이거나 대한민국에 맞서는 경우를 처벌하는 조항입니다. 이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윤 전 대통령이 북한과 공모했다는 점을 입증해야 합니다. 또 적용 가능한 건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해치는 자를 처벌하는 일반 이적죄 조항인데요. 윤 전 대통령이 고의로 북한의 도발을 유도하려고 무인기 침투를 지시했다는 점을 입증하는 게 관건입니다. 그런데 북한과의 공모 여부나 애초부터 북한 도발을 유도하려는 의도가 있었다는 점을 입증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특검 입장에선 더 어려운 과제를 풀어야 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앞서 얘기했던 것 중에 또 다른 하나가 국회의 이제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했다 혐의 이거잖아요. 이거는 어떤 부분이 쟁점입니까?
표결 방해 혐의의 핵심은 윤 전 대통령과 국민의힘 의원들의 공모 여부입니다. 비상계엄 선포 직후 윤 전 대통령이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계엄 해제 의결에 참석하지 말라고 요구했는지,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에 따라 표결에 불참한 것인지 여부를 규명하는 것입니다. 야당 의원들이 수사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인데요. 그런데 국민의힘 측이 정치 보복이라고 반발하고 있어서 수사 전개 과정에서 마찰이 불가피해 보입니다. 게다가 민주당 일각에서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계엄에 동조한 사실이 수사로 확인되면 정당 해산을 청구하거나 또 국고보조금을 차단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어서 수사 과정에서 정치적 갈등이 과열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회부 한성희 기자였습니다.